안녕하세요. 하루 종일 신나는 영어 놀이터 튼튼영어 안양센터입니다. 요즘 우리 아이 영어 교육 때문에 고민 걱정 많으시죠? 그 고민 튼튼영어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같이 살펴볼까요? 모든 일의 첫 단추, 그리고 진행의 방향이 중요하잖아요. 아무리 먼저 빨리 간다 해도 올바른 방향이 아니라면 다시 되돌아와야 하니까요. 그럼 언어의 첫 단추 무엇일까요? 바로 듣기입니다. 영어도 언어인데 충분히 듣지 않고 습득 가능할까요? 영어 소리에 충분히 노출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된다면 수없이 들었던 다양한 표현들을 바탕으로 우리 아이들은 어느새 상황에 맞는 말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진 프로그램이 바로 삼십삼 년 동안 검증된 튼튼영어입니다. 그럼 어떤 내용들을 들려줘야 할까요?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어린이집, 유치원에서 진행되고 있는 누리과정의 다섯 개 영역이 모두 베이비리그 프로그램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프로그램의 내용들은 책으로, 영상으로, 놀이교구로, 또 센터에 와서 진행되는 놀이 활동으로 여러 번 반복해 주실 수 있어요. 영어는 쉽고 재미있는 언어. 영어가 쉽고 재밌게 느껴지기 위해서는 다양한 상황 속에서도 모국어처럼 자연스럽게 습득되어야 합니다. 이때 도와줄 수 있는 캐릭터 친구들과 함께 한다면 더욱더 재밌어 하겠죠? 아이는 성장하며 말도 배우고 생각도 커져요. 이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영어에 맞는 그림책, 영상, 그리고 교구, 그리고 우리 아이의 흥을 돋궈줄 음악까지 다양한 교구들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아이는 놀이처럼 영어를 습득하게 되는 거죠. 이때 그 내용들은 우리 아이가 해야 할 말, 우리 아이가 알아야 할 생각과 개념들, 우리 아이의 일상, 우리 아이의 성장을 도와주는 다양한 내용들이 필요하겠죠. 이렇게 진행된 튼튼영어 베이비 리그는 아이에게는 재미있습니다. 부모님에게는 쉽고 편안합니다. 아이에겐 배움의 즐거움을, 부모님에겐 올바른 영어 습득 과정을 안내하기 위해서 늘 튼튼영어 안양센터는 연구합니다. 유아 전문 프로그램인 베이비리그 외에도 storybook, speaking, 뮤지컬, 파닉스 과정이 통합 연계된 프로그램인 주니어 플러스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스토리는 그대로 스토리를 기반으로 한 speaking book이 짝꿍책으로 제공이 되고 있고요.
연상역 문자 학습으로 파닉스도 즐겁고 재미있게 뜰 수 있습니다. 거기에 읽기와 쓰기의 기초도 탄탄하게 다질 수 있고요. 생생한 뮤지컬로는 영어를 더욱더 몰입하게 되죠. 감정과 동작을 실은 speaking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은 더욱더 speaking에 대해서 자신감을 갖게 될 것입니다. 튼튼영어 안양센터 활용 팁! 프로그램과 영상이 더욱더 궁금하시다면 모바일 브로셔와 튼튼영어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안양센터가 더 궁금하시다면 블로그, 인스타, 유튜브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보들을 찾아보시고 직접 경험하고 싶다면 센터 활동을 체험해주세요. 체험 가능한 주소는 더보기를 클릭 또는 큐알코드를 클릭해주세요. 안양센터 체험 활동 외에도 다양한 이벤트들이 있어요. 원어민 선생님과 함께하는 cooking class 또는 원어민 선생님과 함께하는 계절별 시즌 이벤트, 그리고 영유아 아기들을 위한 Let's Sing with Mom class, 어머님들의 영어 교육을 교육해드리는 Moms class, 이런 다양한 이벤트에 참여하고 싶다면 센터로 문의해주세요. 이렇게 직접 경험해 보시고 알아보신 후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정규 영어놀이 활동에 참여 가능하십니다. 이 외에도 파닉스와 뮤지컬반이 별도로 진행되니 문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안양센터에서 만나요. 바이바이.
Toddle, waddle, toddle, waddle, toddle, waddle. Ten Ten 영어 Baby League. Yeah! Yeah! Let's go! Yeah, everybody!
Ears up like rabbits.
Up, ears up, listen.
Swing like monkeys.
Swing, swing, chant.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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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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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Baby League. Baby League. This is the way we all play here. Baby League. Everybody all day, all day long.